떼내. 그러면은 가운데 몇 프로 남아요? 바우등색 아니잖아. 사십 퍼센트 남잖아. 예, 예, 어, 그죠? 예.
선생님이 하시네.
지금 선생님한테 화낸 거예요? 아, 속상해. 예. 자, 어, 예, 가운데, 예, 가운데 사십 퍼센트가 나. 예. 딱 그게 바로 여기 대마도 면적이다라고 보시면 돼요. 예. 생각보다 대마도가, 대마도가 꽤 큽니다. 면적 자체는. 예. 우리 제주도에서 끝에서 끝까지 차 타고 운전해서 가잖아요. 그럼 몇 시간 걸린지 혹시 운전해 보신 분?
두 시간 두 시간.
한 시간 이삼십 분 정도 걸려요. 예. 자, 운전한 사람 따라서 많이 틀리겠죠. 예. 근데, 예, 한라산 넘어갖고 이렇게 꼬불꼬불 가면은 끝에서 끝까지 가면은, 예, 한 시간 이삼십 분 딱 걸려요. 예. 그러면 대마도 여기 끝에서 끝까지 쭉 가잖아요. 그러면은 약 두 시간 가까이 걸립니다. 왜? 길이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, 산길이기 때문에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 봐, 횡단보도 있잖아. 멀지 않죠. 분명히 내 얘기해요. 멀지 않잖아. 바로 앞에 있어. 그리고 저쪽에도 횡단보도가 있어. 예. 근데 전부 다 여기로 왔다 갔다 해. 예, 제, 예, 아이고, 바로, 바로 이쪽이거든. 그러니까, 예, 저쪽으로, 어, 경찰, 경찰분도 오죽하면 경찰이 와 있어요, 지금. 아시겠죠? <laughs> 자, 우리 선생님들 저랑 같이 하차해서 식당으로 이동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横断歩道渡らんと警察官が。
はい。
立ってるんですね。あ、立っとる。
근데 여기 아직 파나소닉 있어. 파나소닉 안 망했나 봐.
안 왜 망해?
식당이 어디길래 이게
자, 조금만 당겨주십시오. 조금만 당겨주세요.
어, 이거 이거 이거.
엄마 좀 찍어줘. 캐릭터가 없어. 사진 찍어줘.
지금도 안 좋아?
근데 좀 놔줬어.
아니 이게 배멀미가 원래 딱 배 딱 스톱되면 싹 가라앉는 건데.
야야야, 소주 한 잔 마시면 가라앉아. 진짜로. 소주 한 잔 마시면 가라앉아.
회복이 안 되네. 김재영이가 씨발. 야, 너 내가 너 괜히 오자고 전화했지.
어제 김재영이 나를 안 재워서 그래.
이게 이게 우리나라 같았으면 벌써 다 터졌어. 이렇게 줘놨으면. 근데 여기는 안 터지잖아. 진짜 우리나라 저렇게 다 줬으면 저거 다 쳐졌어. 이거 관리가 안 되지. 어, 이 소재는 여기도 쓰네.
자, 제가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에 들어오신 분은 꼭 문 닫아주세요.
예.
먼저 가세요. 네. 먼저 가세요.
어, 전통 가옥들.
뭐?
전통 가옥들.
난 전봇대만 보는 거야. 여기 백십 도. 아, 의령을 보는 거야? 이런 거 아니야?
아, 오늘 이번에 몇 분 오셨죠? 여섯 분. 여섯 분, 여기가 다섯 분. 여기가 세 분이시죠? 아, 안 나눠지네. 네. 자, 우리 선생님 여기 열세 분이시잖아요. 그죠? 열세 분 중에 일 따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안내해 드릴 테니까 잠시만 천천히 와주세요.
먼저 들어가.
경암
이거 옛날
저 비, 야, 저도 저거야.
옛날
비주류. 고영아, 김대영, 대영아 일로 와.
근데 막 우리 팔십 년대, 구십 년대 옛날에
어. 이거 알잖아. 내가 나가서 이야기해 줄게.
비주류는 알겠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비주리?
아, 술 그만 먹을래.
대본지가 넣어놨어.
아침에, 아침에 오바이.
지금은 어우. 나 어제
좋은 술 안 먹으면
왜 아니야. 어제 먹은 거.
여름 먹고 나와서
세 분이시죠, 세 분.
안녕하세요.
왜 안 들어오지?
한, 한 분이 여기 해보자. 한 분이 이쪽인데.
아, 거기에요?
예, 예, 여섯 분. 예, 예. 그래서 한 칸 조금만 당겨주시겠어요? 옆으로. 예.
아, 그럼 제가 일로, 일로 가면
원래 그래.
아니지. 나 주황색 여기 앉으라고.
자, 그리고 우리 세 분은 여기.
이제 내일 잘 때까지 술
여기 한 분, 두 분, 세 분 이렇게 앉아주시고요.
너 어디 앉을 주황색 여기 여기 이쪽.
우리 세 여기 세 분. 한 분, 두 분, 세 분 앉아주시고.
먼저 들어가야 돼, 내가 여기. 내가 여기 앉으면 돼.
어? 한 분, 두 분. 아, 아, 두 분. 네, 네, 맞아, 맞아. 아, 맞으, 맞으시죠? 네. 다섯 분 앉으셨죠, 그죠? 네.
여기 운동이 하나.
우리 두 분 앉으시고, 나머지 여기 앉으시고.
그만.
아니, 아니, 아니.